그래서 마음속에 딱 이렇게 다 하셨으면 정말 여러분들에게 그 사랑의 눈으로 1초도 여러분들을 당신 시선을 떼지 않는 그 사랑으로 지켜보시는 하느님께서 애타게 여러분들에게 제 입을 통해 가지고 주신 말씀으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겠어요. 아, 그냥 박엘리자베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꼭 나를 두고 얘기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또 저는 본당에서 피정을 줄 때도 그렇고 어디 가서 피정을 주든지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해요. 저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꼭 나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오셔가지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것을 묵상하면서 과연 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지 안 전해야 되는지 굉장히 많이 조심을 했습니다. 근데 동시에 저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건 뭐냐면, 아, 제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제 기도를 듣고 계시구나. 저는 기도는 하지만서도 정말 들어주신다는 확신을 그렇게 그때그때 갖지 못합니다. 왜? 내 뜻이 하나님 뜻인지 모르겠다며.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나오기 전에 이 강의 1시간, 2시간 하는 건 아무 준비 없이 나와서도 할 수 있어요. 제가 하도 오랫동안 가르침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기에 나와가지고 이 공동체, 저기 공동체, 저기 공동체에서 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걸 분별하기 위해서 약 3개월, 4개월 동안 보통 준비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늘 주님께 애원하는 것은 뭐냐면 내 뜻대로 하시지 마시고 당신 뜻을 해주옵소서. 그리고 이번에 LA 떠나면서도 저를 데리러 오는 공항으로 가는 그 차를 기다리면서도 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리고 왔어요. 내 의지와 생각과 뜻과 모든 것은 지금 우리 집에다 두고 갑니다. 이제 이 안에 당신 뜻과 당신 생각과 당신 모든 것을 넣어주시고 한국 가서도 당신의 뜻만 해주세요. 그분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내 뜻을 원치 않고 사랑하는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묵상을 가만히 이렇게 하니까는 여태까지 여기저기 갔을 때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나 꼭 나에 대해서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때는 어떤 연락이 오냐면 나를 살리셨습니다. 나를 이렇게 완전히 바뀌셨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잊어버렸는데 여러분들의 사정을 다 아시고 그 사랑으로 항상 지켜보시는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게끔 저렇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또 강의 들어오기 전에도 계속 묵상하면서 강의가 끝날 때까지는 제 마음이 그분께로부터 흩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나와가지고 적은 거 없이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마음속을 다 하나하나 그 사랑으로 들여다보시고 이 아이에게는 무슨 약이 필요하고 저 아이에게는 무슨 약이 필요하고 한 것 같아 제 입을 통해 가지고 말을 하게끔 하세요. 그래, 같은 겸손, 같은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공동체 가는 데마다 그 방법을 달리 하십니다. 주제는 똑같은데 다른 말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왜냐하면 그 온 대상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 오늘 아침에 저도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렸어요. 제 기도를 들어주시는군요. 제 기도를 들어주시는군요. 예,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이토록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거, 이토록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걸 다시 확인해드리고, 또 저 같은 사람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호소 비슷하게 여러분들 마음속을 찔르시면서 약을 주시고 보약이 될 수가 있고 또는 병을 고칠 수도 있고, 혹은 그분의 그 말씀을 들으셔서 실행해 주십사고 이 말씀 드린 겁니다. 그러면 어제 강의 계속 잠깐 하고 그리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루이사 피카리타, 그분이 해주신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루이사 피카리타에 대해서 투덜거리는 사람들에게 징벌을 내리시려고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해코자 하는 것은 나를 직접 해치는 것보다 나의 마음을 더 상하게 한다고 하셨어요. 나의 마음을 더 상하게 한다. 예, 그 다음엔 멈추지 말고 계속 뛰어야 한다. 달리다가 보면 길이 더 평탄해지고 계속 달리다 보면 도달해야 하는 지점이 나타난다. 또 그 길을 따라가노라면 그 여정에 필요한 은총이 주어지고 이 은총의 도움으로 고달픔이나 삶의 무게를 느끼지 않게 된다. 그러나 걸어가다가 멈추다가 하는 사람에게는 그와 반대의 현상이 일어난다. 그저 멈추기만 해도 이미 걸어온 걸음 자체에 피로가 엄습하고 그것에 마음이 끌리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삶을 견딜 수 없게 되고 만다. 그래서 항구하게 사시는 지금 이 생활이 고달프시다 하더라도 항구하게 충실하게 하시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 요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잠깐 제가 설명드리겠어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콘셉션 데 아르멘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유혹자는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투덜거림을 통해서. 사탄은 투덜거림에 독을 쏟아주는, 즉 투덜거리는 그 사람의 영혼 안에서만 해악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듣는 이들의 마음을 교활한 방법으로 자기의 도구로 더럽히면서 자기에게 끌어당긴다. 그런 다음에 드디어는 자기의 포로로 만든다.
그러면 투덜거리는 사람은 투덜거림을 억제하지 못하게 되고 또 그것을 듣는 이도 듣는 것을 끊기가 점점 더 어렵게 되어 투덜거리는 이와 투덜거림을 듣는 이와 함께 죄의 절벽으로 절벽으로 떨어진다. 그래서 투덜거리는 사람과 투덜거리는 모든 것을 피해야 한다. 다른 이의 이름을 중상하거나 파괴시키는 것은 이 투덜거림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러면서 한 가지 계속 머리에 떨어지지 않게 주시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 안면은 있지만서도 그 이상은 잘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주시는 것 같은 게 뭐냐면 기도회를 주관하시는 분들이 여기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기도회를 주관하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기도회를 주관하시는 분들 2명, 3명 손 들으세요. 왜냐하면 예, 됐습니다. 그리고 기도회하고 특히 기도회, 다른 공동체도 그렇지만 영적 기도회, 아니 영적 공동단체, 그 책임자들에게 제가 제 체험 지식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유혹자가 유혹을 하는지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저는 체험을 했고 이 말은 예수님과 성인들과 많은, 많은 영성가들이 하신 말씀들이에요. 그 공동체를 주관하시는 분은 대개 하느님이세요. 잘 이끌어 나가는 공동체. 그러면 그 공동체를 파괴시키려면 한 사람 한 사람 가지가지를 치는 것보다도 뿌리를 칠 것 같으면은 그 뿌리에 달린 모든 가지가 한꺼번에 쓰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나 또는 이 기도단체나 또는 만약 제 경우에는 이 피정이 됐든지 할 때 이걸 파괴시키려면 여러분들에게 피정가지마 피정가지마 이렇게 유혹하는 것보다도 저를 하나 칠 것 같으면 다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부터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어요. 한 가지 방법은 뭐냐면 되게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서 그 유혹이 와요. 가장 가까운 사람. 또 악한 사람에게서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사람이 와서 접근하려고 할 때는 영적으로 기도회 좀 주관하시는 분들은 우리 이 영성으로 하시는 분들은 즉 회개, 죄가 뭐라는 걸 아시는 분들은 경계를 해요. 저 사람은 투덜거림에 영이 많다든지 이렇게 참 하니까는 악의 정체를 보니까 이렇게 경계를 합니다.
그러나 가장 가까운 사람이 우리를, 그러니까 내 자신을 가장 위하기 위해서 어떤 데 봉사자들을 갖다 통해서 악의 힘이 유혹을 해요. 그럼 봉사자들은 그게 유혹의 힘인지도 모르고 날 도와주기 위해서 와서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서 어떤 방법으로 하냐면 다른 사람이 한 부정적인 말을 옮기는 이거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한 말을, 이 부정적인 말을 옮긴다든지 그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른 사람이 했다고 해가지고 옮긴다든지. 근데 시작은 정체를 감추고 하는 거예요. 그래 뭐라고 하냐면 기도에 주관하신 분께 형님 참 형님을 위해서 내가 이 말씀 꼭 드려야 됩니다. 아니면 공동체를 위해서 이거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는 책임자는 가까운 사람이고 나를 아끼고 하니까 귀가 솔깃합니다. 그러면 내용인즉 뭐냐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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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기도회고 공동체 주관하는 사람들은 참 피로해요. 정신적으로 뭐로 영적으로 다스려야 되죠. 사람의 그 심리적으로 다스려야 되지. 여러 가지로 보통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 지도자들은 두 가지 방법으로 큰 유혹을 당하게 돼요. 한 가지 방법은 뭐냐면 내 안에서 이걸 다스려 가지고 없애려고 할 때 나에 대한 충고라든지 그 사람은 기도에 어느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했다든지 할 것 같으면 안 듣는 이말 못해요. 들을 것 같으면 신경을 쓰게 돼요. 그러면 신경을 쓰다 볼 것 같으면 피로하게 됩니다. 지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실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절망, 절망은 뭐냐면 포기한다는 뜻이. 이거는 유혹의 힘이 가장 큰 자기의 그물로 사용하는 것이 뭐냐면 실망시키고 그 다음에 포기하게끔. 여러분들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기도 생활 하실 때도 유혹자가 유혹하는 방법의 하나가 뭐냐면 지치게 만들어요. 피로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실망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포기하게 만들어요. 저는 약 30년 동안 이런 봉사를 하고 있는데 수십 번, 수십 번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정말 포기할 그 직전에 다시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일어나게끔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만둘 것 같으면은 악의 힘은 한 계단 자기가 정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주관을 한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흔들흔들 하게 되고 이 상태를 가지고 공동체를 다 그냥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방법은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으면 그 공동체 주관하는 사람이 이 부정적으로 일어납니다.
가서 따지기 시작해요. 당신 그랬습니까? 당신 그랬습니까? 등등 이 부정적으로 할 것 같으면 이 부정적인 영 이것이 공동체 다 이렇게 오염이 돼, 전파해. 그래가지고 공동체 전체가 이 투덜거림의 영으로 해가지고 파괴가 되기 시작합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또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한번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떨어져 나간 사람도 많았어요. 그러나 거기에 소수를 붙들고 계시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알기 때문에 아야 어떤 이유로든지 저한테 와가지고 부정적인 영을 전하는 사람은 아예 저는 그냥 제 인상부터 그냥 찌그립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볼 것 같으면은 그런 말을 전하는 사람은 또 정해 있어요. 아무나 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제 우리가 뵌 그 영적인 7죄종 그 7가지 죄 뿌리, 그에서 나오는 영적인 그 죄에서 그게 나오는 거예요. 영적 교만 자기도 의식 못하게, 또는 영적 자만 자기가 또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적 질투 등등 그게 아직 정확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영적인 죄, 영적인 교만, 영적인 여기 자기도 모르게 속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속아요. 그 사람들이 나쁜 뜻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는 정말 좋은 뜻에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선에 그렇기 때문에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나 그 지도자가 절대로 필요해요. 그런 경우에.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의보다도 겸손의 의무와 사랑의 의무. 사랑의 의무는 뭐냐면 다른 사람의 결점을 덮어주는 거예요. 덮어주는 거예요. 그걸 하고 정의의 의무는 하나님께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여기 자주 안 나오지만서도 제가 꼭 알아야 될 것은 그 사실 자체는 몰라도 강한 이 내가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강한 힘을 주세요. 느낌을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허기꼬 마시면 허구날 것 같으면 나중에 알고 보면 그게 문제가 있더라고요. 예? 어느 본당에 갈 것 같으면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예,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지. 어느 본당에 갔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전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신부님이 안 계시니까 마음 턱 놓고 마음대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강의가 끝나자마자 신부님이 나타나셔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한국에 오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위축이 돼가지고 한창 예, 피정을 주고 다닐 때입니다. 왜? 한국을 잘 모르고 또 뭐 그러니까 모든 게 조심스럽고. 그래서 신부님께서 강의가 끝나자마자 나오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참 뭐랄까 감격하신 말씀으로 자매님은 성모님께서 보내셨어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사제관이 마이크가 다 있다고. 그걸 몰랐죠.
그걸 전혀 모르고 마음 놓고 한 거예요. 나중에 알게 됐죠. 근데 피정이 끝났는데 어느 자매님이 가장 완전한 행복책을 가지고 했는데 그걸 가져가지고 하신 말씀 뭐냐면 오늘 자매님 하신 말씀은 다 나를 두고 했습니다. 나는 이 본당에 무슨 무슨 참 중대한 그 봉사직을 맡고 있는데 이 성당에 지금 대폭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주관한 사람이 납니다. 지금 알고 보니까 내 교만 때문에 내가 이랬어요. 신부님께 이 식사 대접 볼 때 차 마시는 그 잔을 신부님께 다 던졌대요. 그 정도로 핍박을 받으시고 계셨더라고요. 그 신부님. 그 신부님은 성모님을 참 사랑하시고 아주 겸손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하시고, 왜 나는 한국의 지금 사정 몰라, 여러분들 사정 모르고, 그래도 가는 데마다 다른 나라 가서도 그렇고 본당마다 가서 이렇게 같으면 나중에 그 얘기를 저한테도 얘기해 주시니까 아, 이러신가 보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아도 공동체를 주관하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들의 말, 특히 이 남의 부정적인 얘기를 와가지고 할 때는 그냥 끊어버리시고, 왜? 그 얘기 듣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그런 식으로 알려주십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저 마지막 프린트물로 여기 삼각형이 들어있죠. 분별법. 이거는 그냥 역사들 프린트물이 그대로 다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잠재의식층에는 성령, 악령, 인간의 영이 이렇게 들어있지만서도 이걸 우리가 100% 성령의 이 성령만 모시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세 가지 영이 다 섞여 있어요. 그리고 회개를 많이 할 때는 성령께서 자리를 더, 우리 영혼의 자리를 더 많이 차지하시고, 또 우리가 잘 하는 것 같지만서도 너무 자기 인간적인 그 의지로 할 때는 인간의 영이 많이 섞였고, 또 죄가 많을 때는 이 악령이 많이 섞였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 그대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거룩해지는 그 표적은 깨끗한 영혼과 그리고 사랑, 겸손, 이 겸손이 항상 큰 거룩함의 마크입니다. 그 다음에 자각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영의 표적은 그 삼각형 안에, 즉 영혼 안에 자기 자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위주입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 이 동그라미 세 개가 자애심, 그 다음에 극기 대신 자기 본의, 또 겸손 대신 자기 영광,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하고 이런 식으로 자기 뜻들이 이끌고 가는 거예요. 이게 자기의 위주가 되죠. 그 다음에 악령, 볼 것 같으면 우리 마음속에 악의 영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죄와 악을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요. 그러면 겸손 대신 여기는 교만이 들어가 있고 극기 대신 지배욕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겸손 대신 불순종, 굳게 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지배, 자기 지배, 지배욕, 불순종, 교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느 영이 우리 마음속에 찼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이 달라요. 가르침을 한다든지 상담을 한다든지, 특히 가르침 상담하는 사람들은 참 순간순간 조심하지 않으면 아차느새 이 악의 힘에 넘어가가지고 상담 받는 사람이나 상담을 하는 사람 서로 죄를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그 다음에 강의가 시작되겠습니다. 무슨 강의가 시작이 됐냐면 우리 그 공동체에서 제가 서토마스 형제님을 모시고 왔어요. 이 양반은 지난 25년 동안 부부가 다 저희와 함께 기도 생활을 하신 분인데, 이 부분을 제가 제일 먼저 알았을 때는 성당에서도 활동을 많이 하셨어요. 지금 많이 안 하시면서도 도대체 싫다는 사람이 없어요. 이분은 싫다는 사람이 없고 적이 없고, 저분에 대해서는 무슨 험담하시는 분이 없고 불평하시는 분이 없어요. 어느 환경에 갖다 놔도 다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마음이 착하시고 그냥 무난하신 분인가 보다 이렇게 지내는데, 25년 동안 우리 그 기도에도 기복이 항상 있었죠. 가만히 이렇게 봐도 제가 분별을 못했어요. 근데 이 성덕에 대해서, 거룩함에 대해서 이것을 가르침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저 양반은 완덕의 생활이 아주 몸에 배었어요. 몸에 배어서 뭐 하나하나 이렇게 흘러가고 하시는 게 아니라 25년 동안 시종 일관에 똑같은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이렇게 지금 높이 올라가시기 때문에 저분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 거룩한 사람은 영혼이 거룩할 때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이 말씀을 전해주시기 때문에 그대로 살아보실 것 같으면 거룩하게 돼요. 그대로 살아보실 것 같으면. 하나의 그냥 예만 말씀드리죠. 어느 날 이 손이 이 화상을 입으시고 시뻘겋게 이 저 껍데기가 다 벗겨져 가지고 이러고 오셨더라고요. 그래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전기 일을 하시는데 합선이 돼가지고 탔어요, 손이 이렇게. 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그냥 참 징그럽다 그럴까요? 참 아프다. 그래도 항상 미소를 지시면서 그 사고가 일어났는데도 그 주인이 아우 자기는 이제 전기가 이렇게 적었으니까 빨리 좀 고쳐줬으면 하는 그 아쉬운 감을 이 토마스께서 미리 아시고 그 손을 가지고 병원에 뛰어가실 분이 그걸 다 맞춰주고 그러고서는 일 자기 할 다 맞춰. 그리고 어떤 때는 제가 이렇게 볼 때 걱정이 돼요. 왜?
그냥 자기는 너무 자기 자신을 남에게 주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관상은 아주 깊으시고 그래 아주 성덕의 생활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분께서 우리 기도에서 지난 몇 년 동안 지금 가르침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한 달에 한 번 하시고 또 저분이 하시고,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렸고 또 상담도 영적 상담을 하셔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형제님께서 말씀.